제가 treasurer 직책에 지원을 했거든요. 이게 약간 회계 돈 관리하는 역할이에요. 그 역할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던 도중에 네가 돈이 부족하다고 상상을 해보래요. 그럼 어떻게 할 거니요? 근데 저는 돈이 부족하면 이 클럽은 그 학생회에서 돈을 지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에스지에이라는 그룹이 있어요. 그 그룹에서 돈을 지원을 해줄 거다 대답을 했죠. 그랬더니 아, 거기서도 널 거절했다고 생각해봐 이러는 거예요. 거절을 할 이유가 없는데 솔직히 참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클럽이면. 근데 거절했다고 상상을 하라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저는 솔직히 대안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그 뒤에 쓰기로 계획했던 돈을 아껴 쓰거나 뭐 저번에 니네가 열었던 이벤트처럼 클럽에 참여하는 애들한테 한 일 달러씩 걷어가지고 이벤트를 열겠다라고 했죠. 왜냐면 그 이벤트가 실제로 열, 열렸었거든요. 제가 그걸 굉장히 인상 깊게 봤고. 근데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안 된다는 거예요. 그것도 안 된다 생각을 해보래요. 그럼 어쩌라고. 아, 뭐 다 안 된대. 그래서 여기서 또 미친 게 제가 역으로 물어봤어요. 아, 그럼 혹시 당신이라면 어떻게 했었을 거예요? 라고 물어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당돌하고 좀 이제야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는데 면접관한테 질문하는 애가 있다니. 갑자기 엄청 당황을 하는 거예요. 그 오빠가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면서
Oh, that's a good question.
막 이러면서 갑자기 막 말을 천천히 하기 시작해요. 제 말을 천천히 해달라고 해도 빠르게 말했었으면서 말을 엄청 천천히 하기 시작하면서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.
Oh, let me think about that.
그러면서.
그래서 결국에 그 오빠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?